강철 낚시꾼 산청아재.
안녕하십니까, 산청아재입니다. <clears throat> 아, 바람 한 점 없다. 완전 장판이 장판. 오늘 낚시하기 죽이네. 또 오늘 또 밤낚시를 또 기습 침투했습니다. 요새 기습 침투가 뭐 일이다. 퇴근하고 바로 또 이백이십 킬로미터 달려가지고 여기는 경남 하동에 있는 저수지로 왔습니다. 작년에 제가 요 화면 오른쪽 위에 상단에 보면 나올 건데 지리산을 품은 저수지라 해가지고 낚시했던 곳인데 조용히 낚시 좀 하려고 그 혼자 산속에 와 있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여기 지금. 나 혼자뿐이야. 언론. 그 밤에 이제 와가지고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백이십 킬로미터 달려와서 이제 채비 다 하고 일곱 시, 이제 여덟 시가 다 됐는데 이제 낚시 시작합니다. 쪽박을 찰지 대박을 찰지 모르겠는데 또 이 저수지가 이번에 지리산 산불 끈다고 참 고생한 저수지입니다. 하동, 하동 옥종에 있는 저수지인데 하동 옥종이라 그러지만 옥, 그렇게 뭐 감이 안 오고 산청하고 하동하고 경계에 있는데 경계에서 이제 하동 쪽으로 좀 붙어 있는 저수지입니다. 이번에 물도 많이 퍼내고 해가지고 물이 많이 줄었는데 오늘 하루 저녁 여기서 뭐 깡이 될지 뭘지 모르겠는데 한번 재밌게 놀다 가볼게요. 오늘 목표는 세 마리입니다. 자, 떡밥부터 소개하고 낚시 계속 시작할게요. 아, 어둡기 전에 어둡기 전에 이거 여기 찍어 드릴게. 작년에 제가 지리산을 품은 저수지로 설, 소개를 해드렸는데 물이 많이 빠졌어요. 작년에 비해서 한 삼 미터, 사 미터 빠졌는데 오늘은 지리산을 지킨 저수지입니다. 아시죠? 저기 이번에 지리산 산청에 지리산 산불 났을 때 산청에 큰 저수지가 없어요. 지리산 인근에. 그래서 산청 양수발전소하고 여기 하동 옥종에 여기 이 저수지하고 두 군데에서 물을 이빠이 퍼가지고 지리산 산불을 껐어요. 그래서 이 저수지는 지리산을 지킨 저수지. 오늘은 이번 주제는 지리산을 지킨 저수지에서 붕어 잡는 걸 테마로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 아, 오늘 제가 밤낚시에 사용할 찌입니다. 이거 이거 보이십니까? 신, 신제품이야, 신제품. 따끈따끈한 신상이 나왔어요. 오늘 나온 건데 합천 리더, 리더 낚시에서 합천 리더낚시에서 이번에 야심차게 또 이천이십오 버전으로 찌를 제작을 했습니다. 묘헤라 찌라고 야간 전자찌인데 세, 세 종류 육 푼, 칠 푼, 팔 푼, 육, 칠, 팔 푼으로 제작을 했는데 또 오늘 나온 걸 제가 오늘 또 받았네요. 오늘 또 저, 제가 입수를 해가지고, 아 근데 오늘은 육 푼짜리 찌를 쓸 거예요. 이 찌는 내가 보세요. 제가 늘 말하는 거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울트라 구전, 울트라의 구전등 찌예요. 이거 공작 이합의 강섬유찌, 울트라 뭐 강섬유찌, 구전등 강섬유찌입니다. 제가 오늘 이걸 사용할 건데 보면 삼둘둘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 이 보세요. 이거 엄청 밝죠? 지금 삼둘둘 배터리, 삼둘둘 배터리 사용하는데 이 엄청 밝아요. 이게 내가 오늘 자랑질 하려고 아무도 안 써봤어. 지금 내가 오늘 처음으로 받아온 거야. 처음 사용하는 건데 합천 리더 낚시에서 묘헤라찌 이거 이천이십오 버전으로 찌를 만들었습니다. 강섬유 공작 이합의 강섬유찌인데 육 푼, 칠 푼, 팔 푼. 가격대가 아마 하, 개당 만원일 거예요. 아, 만원이란다. 미친놈아 이거. 도라이네. 육만원. 육만원인데 판매는 지금 합천 리더 낚시에서 이제 판매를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고 시인성도 좋고 밝고 하니까 이거 오늘 제가 저녁에 테스트 할 건데 제 영상 보시고 아, 잘 찍어주는구나 이런 거 많이 느껴보시고 많이 애용해 주세요. 자, 분위기는 참 좋다. 오늘 지리산을 지킨 저수지, 일명 지리산을 지킨 저수지에서 이 저수지 지금 아무도 없어요. 나 혼자. 맨날 언론이다 언론. 내 혼자서 지금 낚시하는데 저는 늘 거의 혼자 낚시합니다. 왜냐하면 고기, 그래서 제가 큰 것도 못 잡는 이유가 고기 좀 잘 나온다 그런 데는 가면 제가 방송을 못 해요. 옆에 민폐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으면 사람들 없는 곳에 그 조용하게 혼자 낚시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큰 고기는 못 잡을 때도 많아요. 여기도 지금 이 산속에, 지리산 산속에 저수지에 저 혼자 오늘 밤 낚시할 건데 제 혼자 밤 낚시하면서 이 밥들을 또 고기 꼬실 밥들을 깨봐야죠. 자, 블렌딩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중앙수라 떡밥을 해볼게요. 레시피는 똑같아요. 이 봄의 레시피는 저는 특별하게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똑같은데 그냥 또 보여줘야 되니까. 자, 대리 이백 씨씨 두 컵.
이백, 포테이토 대립 이백, 그리고 빅피쉬 소립이죠. 미분이 첨가된 빅피쉬 이백. 그러고 봄에 또 이게 안 들어가면 좀 아쉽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글루텐 알파 오십. 이 글루텐이 안 들어가면 봄에 또 아쉬운 게 한 컵만 해줄게. 백 씨씨만. 아이고 냄새 구수하게 좋다. 글루텐 냄새. 이렇게 총 오백 씨씨. 오백 씨씨 하면 지금이 몇 시, 한 여덟, 일곱 시 반쯤 됐을 건데 열 시, 열한 시까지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지금 몇 시고? 딱 정확하게 일곱 시 반이네. 일곱 시 반부터 한 열 시, 아, 열한 시까지 하고 고기가 좀 나오면 더 하고, 안 그러면 차에서 좀 자다가 새벽 세 시쯤 나와서 다시 할게요. 자, 이렇게 골고루 섞어갖고 물은 얼마? 사백오십, 백, 이백, 삼백, 사백, 오십. 물 사백오십. 이렇게 잘 쪄서 갖고 잘 쪄서서 그래도 또 깨끗하게 닦아주고, 이렇게 해서 딱 눌렸다가 좀 이따가 사용할게요. 자, 오늘 저녁에 밤낚시에 사용할 떡밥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짝대기 빠따 십팔 척. 그 짝대기는 남자라 하면 기본 십팔부터 시작해야지. 십팔, 십팔 척, 피투 십팔 척으로 시작합니다. 꺼내기는 보자. 원줄 꺼내기는 일 점 이오, 목줄 공육호. 야리야리하게 써야지. 목줄 길이는 삼십육에 사십이, 삼십육에 사십이.
그리고 찌는 지금 칠 푼 합천 리더 낚시표, 합천 리더 낚시에서 만든 묘헤라찌 칠 푼대 강섬유 찌입니다. 이거 묘헤라찌. 그리고 수심은 십팔 척 기준으로 놀라지 마십시오. 사 미터 이십. 야, 지긴다. 이 정도 돼야지. 산하가 뭐 낚시하려면 수심도 한 사 미터 이런 데서 푹푹 집어야지. 오늘 낚시 기법은 일단 바닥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밤에 뭐 야들이 봄에 떠 있진 않을 거고 바닥에서부터 출발해서 시작해 볼게요. 자, 낚시 시작합니다. 자, 오늘 낚시 운이 찌대끼고 잘 돼야 될 낀데, 지난주에 양평 가서 쉽게 똥바람에 개고생하고 우리 동네로 왔는데 내 홈그라운드로 큰 음, 양평처럼 사자 넘어서도 그래도 내 홈그라운드 와서 손맛은 보고 가야 될 낀데, 양평에서 빰 맞고 여기서 빰, 아, 빰 맞진 않은데 개고생했는데 내 홈그라운드에서는 재밌게 놀고 가야 될까 이거. 이제 고향 붕어들이 반겨줘야지. 우리 동네 왔는데 행님이 왔는데 임마 새끼들 무슨 바람으로 뛰어나와서 반겨줘야지. 야, 봄에 사 미터 이십 낚시 이거, 와, 이거 최상류인데 이거 최상류 골자리에 사 미터 이십 나와. 와, 죽인다 이거. 고만 발이 고기만 붙으면 막 끝나겠는데, 붙으면 대박, 안 붙으면 뭐다 쪽박.
밥도 멋지게 내려가. 와, 찌 지기네. 신성 찌기고. 화면에서도 깨끗하죠, 찌가. 아, 찌, 찌 지깁니다. 자, 지금은 계속 밥을 주고 있는 단계인데, 고기가 지금은 이 골자리라서 고기가 들어와야 승부가 나는 겁니다. 이 골자리에 고기 안 들어와 보면 밤새 찌 두드려 봐야 헛방이고. 야들하고 지금 바람 한 점 없이 오늘 딱 밤낚시하기 좋은데, 야들하고 승부는 볼 건데 승부가 어찌 빠질지 모르겠네. 어, 찌가 밥도 잘 잡고 이거 신성이 너무 좋은데 이거. 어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딱 좋아. 이제 찌도 좋은 게 이제 고기만 와서 씨 팍 찍어주면 되는데, 이제 그게 될란가 안 될란가 그걸 그 며느리도 모르는 건데 반응이 좀 왔으면 좋겠다. 아, 어젯밤에 열두 시까지 했는데 꼼짝도 안 해. 입질 한 번도 안 하고 건드림도 없어가지고 한숨 자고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나와갖고 시작합니다. 한 세 시간, 여덟 시, 아홉 시까지 하고 철수할 건데 그 사이에 입질은 한 받아봤으면 좋겠는데 한 마리라도 잡았으면 좋겠는데 될라나 모르겠다 이거. 아, 뭐라 해야 되노. 그 소리 참 정겹다. 새 소리 정겹고.
산새 소리 저 들리죠? 아침을 밝, 밝혀오는 저 소리가 참 정겹게 느껴집니다. 이야, 친근감 있네. 살아있네. 지금 수온이 몇 도 나오는지 한번 재볼까? 수온을 한번 재볼게요. 아우, 새끼. 고기가 붓고도 남아야 될 시국에. 십사 도 나오네, 십사 도. 아, 역시 산속, 지리산 산속 계곡형 저수지라서 수온이 그거 하네, 십사 도. 한 일, 이 도만 올라가도 고기 움직일 것 같은데, 십삼 도, 십사 도. 십사 도라. 안녕하십니까, 산청아재입니다. 또 기습 침투, 새벽에 또 침투했습니다. 새벽에 또 경남 하동으로 새벽 세 시, 두 시 사십 반에 와갖고 지금 세 시 반인데 단돌 다 하고 이제 낚시 시작합니다. 아, 새벽에 이거 한번 잡아볼기라고 참 나도 욕 본다. 자, 지금 새벽 낚시 그리고 오전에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낚시할 건데 떡밥, 떡밥을 블렌딩 해볼게요. 수심이 깊기 때문에 조금 단단하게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수심이 한 사 미터 나오기 때문에. 자, 오늘도 중앙호수라 떡밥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대리, potato new, new라고 되어 있는 대리 네 컵.
사, 포테이토 대립 사백 씨씨, 그리고 컨트롤. 오늘 환타지는 제가 뒤에 마지막 후처럼 코팅할 거예요. 첨가할 거예요. 자, 단품 뭐 일척도 안 들어가고 그냥 이 단품으로. 자, 물 사백 씨씨, 백, 이백, 삼백, 사백, 사백오십 기본이다. 왜냐면 일, 저기 환타지가 들어가야 되니까 물을 많이 넣고 이렇게 비벼놨습니다. 이게 오 분 후에 사용할게요. 다시 비벼 볼게요. 자, 이제 이걸 됐는데 싹 풀어놓고 이제 환타지를 한번 줘볼게요. 환타지, 백색의 공포 환타지, 확산성, 확산성 집어제입니다. 이백 씨씨 많이 좁힌다 그냥. 아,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아홉 시부터 돌풍이 부니까 빨리 이제 시작해야지. 확산성 집어제 환타지 이백 씨씨 넣고 열심히 코팅을 해버리는 거지. 이렇게 지금 코팅이 다 됐어요. 이거 제가 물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낚시해 볼게요. 오늘 제 낚시는 여기, 오늘 제가 쓸 사용할 떡밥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또 지금 새벽 세 시 반인데 새벽에 이제 낚시 시작할 건데 오늘 또 사용할지, 요즘 제가 늘 밀고 있는 찌죠. 묘, 묘헤라찌, 합천리더낚시 자체 브랜드 묘헤라찌, 칠 푼대 묘헤라찌로 오늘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 바람 한 점 없는데, 아, 또 새벽에 뭐 그것도 있다 그러니, 아니, 아침에 바람도 불고 한다니까. 지금 네 시 딱 다섯 시간, 아홉 시까지 다섯 시간, 아홉 시까지 못 할 것 같은데 한 네 시간 반 열심히 하고. 아, 비 오네. 씨. 아홉 시까지 안 온다 했고 했는데 씨, 벌써 비 아파 못 자노. 아, 돌겠네.
마산 복싱의 자존심, 형제 복싱클럽. 국산 떡밥의 중심, 중앙 어수라 상사. 장인의 손으로 만든 명품 좌대, 거북선 피싱. 명품 수제찌 강화 공방. 네이버 밴드 산청아재와 외대 일침 승부사. 중층 낚시의 역사, 합천 리더 낚시가 함께합니다.